안녕하세요. 이나입니다. 너무 너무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이 리뷰는 내가 정말 <laughs> 찍고 싶다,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조금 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착용하고 많이 이용하고 하는데 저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심지어 나 이거 뭐 착용했다라고 하면 그게 뭐야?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었어요. 짠! 압박스타킹입니다. 종아리 압박스타킹. 제가 이거를 십 년 동안 신었는데 여태까지 신으면서 느꼈던 점이라든지 그 요즘 판매 지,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판매되는 그런 광고를 잠깐 어디서 봤는데 페이스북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과대 광고인 것 같아서 네, 너 말도 안 된다 <laughs> 생각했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조금 풀면서 이거에 대한 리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압박스타킹을 십 년 동안 신었어요. 다섯 개의 압박스타킹을 신었었고 맨 처음 거는 버렸는데 제가 압박스타킹을 신게 된 계기가 있어요. 종아리가 정말 두꺼웠어요. 운동했냐는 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고 그냥 모든 사람들 그냥 다 물어봤어요. 심지어 저는 학원 선생님이 제 다리 두께가 너무 두껍다고 몰래 손으로 막 잡아보고 그랬어요. 진짜 수치심, 너무 수치심 느껴지고 그랬었어. 그분도 여자였는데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두서가 없네. 제가 자고 일어난 지 사실 얼마 안 돼가지고 입술만 바르고 찍는 거여가지고 양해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있어요. 이거 하나, 이거 둘, 그리고 이거 셋, 이거 넷. 이렇게 총 네 개를 지금은 가지고 있는데 제가 처음 신게 된 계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종아리가 너무 이제 두껍고 바지를 도무지 종아리에 다 맞춰서 바지를 사야 되는 거예요. 허벅지 맞추는 것도 아니야. 종아리에 맞춰서 사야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회생활 딱 시작하자마자 돈을 모아서 전 수술을 했어요. 여름에 수술을 해가지고 그 병원에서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있으라고 이제 주는 게 있었는데 진짜 그걸 신으니까 뭐 수술을 당장 했으니까 알이 당연히 빠딱 서는 것도 사라진 상태였고 라인이 이렇게 정리가 돼 보이는 거예요. 신었을 때. 근데 그게 여기 무릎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거인데다가 스타킹 돌돌 말리는 것처럼 약간 말리다 보니까 바지를 입었을 때 말려져 있는 라인이 티가 나서 그게 좀 거슬렸거든요. 저는 시간이 더 지나고 종아리 시술을 또 받았어요. 종아리 시술을 받는 곳에서도 압박 스타킹을 주더라고요. 거기선 제 돈 주고 샀어야 했는데 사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 오만 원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거 거기에서 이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그 의사 선생님도 이거 라지 신어야 된다고 했어요, 저한테. 뭐 말리진 않고 이렇게 이렇게 짱짱하게 잡아줘요. 이것도 스판이 그렇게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거는 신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었어요. 근데 다만 여기 라인 보이세요? 이 라인이 있게 되면은 이건 역시 바지를 입었을 때 이 라인이 티가 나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스키니진을 사람들이 많이 입을 때였어서 저도 스키니진을 입었는데 딱 붙으니까 이 라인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라인이 없는 것도 있으니까 라인 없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이 라인 있는 걸 사야 된다라고 하면 박음선 들어가는 쪽으로 해서 요거를 신어주면 돼요. 그러면 티 안 나요. 다만 이쪽 라인은 좀 티 날 수 있어요. 이쪽 라인은 스키니진 입으면 약간 티 나요. 제가 살도 빠지고 조금 줄고 하다 보니까 미디움을 신을 수 있겠더라고요. 똑같은 곳에서 미디움을 샀는데 세상에 이거 제일 오래 신었어요. 이거 몇 년 신었지? 사 년 정도? 사 년은 신은 것 같아요. 보세요. 세월의 흔적. 여기 다 뜯어져 있고 뭐 완전히 다 해져가지고 보이세요? 근데 이렇게 해져도 정말 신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이건 지금도 신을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지금은 압박이 조금 덜 되는 사이즈여가지고 요거는 지금은 잘 안 신, 거의 안 신어요. 이것 봐. 다 뜯어졌어. 근데 이거 정말 너무 괜찮았어요. 저. 그 다음에 샀던 게 완전히 의료용으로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였는데 이것도 조금 이 년 된 것 같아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압박스타킹이 솔직히 신축성이 아예 없을 수가 없잖아요. 양말 신는 것처럼 신어야 되는데 신축성이 아예 없을 수가 없잖아. 부종 있는 사람들이 신는 건데. 그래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뭐 늘어나는 거 뭐 생각하면 뭐 S면 되겠다고 해서 S를 샀는데 웬걸 팔도 들어가기 진짜 <laughs> 나 너무 깜짝 놀라서 전화를 했어요. 측정해보고 산 건데 이거 사이즈가 너무 작다 했더니 그러면은 사이즈를 늘려줄 수 있는데 돈을 주고 수선을 해야 된다라고 하셔서 그럼 수선을 맡기겠다 했어요. 이게 삼만 얼마인가 했던 것 같아요. 응. 그래가지고 맡겼는데 수선을 원래는 이 라인이 하나인데 음, 두 라인을 잘라서 이걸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근데 웬걸? 제가 그래도 수선 받기 전에 몇 번 신어서 몇 번 한 두 번? 신었는데 수선 받고 오니까 이게 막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보세요. 말도 안 되게 다, 다 터졌어. <laughs> 아무튼 근데 지금도 잘 신고 있기는 해요.
진짜 잘 안 늘어나요. 그래서 처음에 신기 너무 불편했고 힘들었고 벗는 것도 힘들고 신는 것도 힘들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진짜 신는데. 아침에 충분히 붓기 싹 다 빠진 상태에서 신어도 되게 힘든 그런 제품이었어요, 이거는. 이게 확실히 압박이 진짜 완전 심하게 되기는 해요. 이거 자체가. 압박이 진짜 완전 제대로 되다 보니까 저는 그래도 이거를 신고 있기는 한데 어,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아요. 데일리로 신으려면 편해야 되는데 음, 조금 불편함 감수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좀 착용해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고, 이런 거 의료용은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신축성에 대해서, 그리고 신고 벗을 때 얼마나 편한지 착용감 같은 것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거 사고 제가 너무 놀랬던 게 안 신어지니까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신어보다가 이 껍질 다 벗겨졌었어요. 그 정도로 진짜 정말 신축성이 정말 일도 없는, 아니, 신축성 한 영 점, 영 점 오, 일 있었나 보다. 그래서 여기 다 벗겨졌었어요, 이쪽이. 사진 첨부. <laughs> 힘 주면서 신느라고 벗겨진지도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이거 후끈후끈해갖고 보니까 살이 벗겨졌더라고요, 껍질이. 아, 이거를 말씀 안 드렸구나. 이 라인, 라인이 있으면서 압박이 심한 거는 여기 가, 가렵고 빨갛게 부을 수 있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이것도 뭐 당연히 개인차는 있겠지만 저는 그랬어요. 지금도 그러고. 여기가 압박이 너무 심하게 되면은 벗, 벗고 나서 이 라인대로 빨갛게 이렇게 좀 돼가지고 그냥 자국이 생길 때도 있고 그 자국이 빨갛게 돼갖고 막 이렇게 막 간질간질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구매한 이거. 이거 진짜 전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이 제품 자체를. 근데 추천을 하기에는 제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잘. 이 압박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자, 잘 늘어나죠? 이게 두 개를 잡고 하는데도 잘 늘어납니다. 이쪽 종아리 알이 대부분 위에서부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쪽은 조금 두껍고 여긴 얇아요. 자, 쫙쫙 늘어나죠? 응. 되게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제가 종아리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종아리 긴 사람들도 충분히 신을 수 있고 짧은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이렇게 밴드를 약간 이렇게 조금 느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신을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어디서 샀는지 나온다. 기다려보세요. 아, 이게 밸런스 핏 압박 스타킹이라는 거고 올해 사월 달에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거 정말 괜찮아요. 에스엔에스에서 그런 과대 광고를 봤어요. 알이 사라진다는 식의 그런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죠? <laughs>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죠? 음. 이 압박 스타킹은 알이 사라진다거나 알 크기가 줄어든다거나 그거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싶으면 저처럼 수술하시거나 시술 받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도 알은 사라지지 않아요. 사이즈가 작아지는 거지 알이 절대로 사라지는 게 아닌데, 그런 뭔가 알의 효과가 있다는 식의 문구를 넣는 게 저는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럼 내가 십 년 동안 이걸 신었는데 내 종아리 나노여야 될 거 아니야. 나노. 나노 종아리여야 되는데 난 나노 종아리 아니란 말이에요. 저처럼 저는 알 자체가 굉장히 커서 부종이 심한 케이스라고 들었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기로는. 그래서 수술을 결정을 했었던 거고, 부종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런 부종, 그러니까 붓지 않도록 조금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스타킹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알이 심하진 않지만 딱 붙는 바지를 입었을 때 라인이 더 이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되게 괜찮아요. 이게 어쨌거나 이렇게 쭉 잡아주다 보니까 라인이, 그러니까 굴곡 자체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조금 울퉁불퉁한 게 약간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서 라인을 잡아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지를 입었을 때 다리 모양이 이뻐 보이죠. 음. 그래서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시, 하시고 붓기 있는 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하는 거지, 뭐 알이 사라지고 사이즈가 줄고 노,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제가 어디서 판, 이거 판매하는 어떤 홈페이지 몇 군데를 봤어요. 근데 거기에서 소개하는 그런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압박스타킹, 아, 압박스타킹 신기 전과 후를 사이즈를 측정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당연히 개인차가 있어요. 저처럼 부종이 심하신 분들은 사이즈가 뭐 차이, 큰 차이 보기 힘들거든요. 약간의 부종이면 정말 잡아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부종이 아주 강력하고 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신고 벗고 나서도 다리는 부어 있을 때가 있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분명히 나는 압박스타킹 제일 심한 거, 이거 이거 제일 심한 압박스타킹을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부종이 별로 안 심하신 분들은 당연히 그런 사이즈가 좀 감소하는 걸 눈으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심하신 분들이라면 그런 거는 그냥 아예 생각을 안 하시는 걸로. 네, 생각 안 하시는 걸로. 그래서 그런 사이즈 감소에 대한 그런 상세 페이지를 보시더라도 좀 덜 붓게 해주는 스타킹이구나, 바지를 입었을 때 라인 자체가 조금 정리되게끔 해주는 그런 스타킹이구나 까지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그냥 붓기가 심해서 신, 신는 거기 때문에 응. 저녁에 왔을 때 딱 퉁퉁 부어있는 다리 보면 짜증이 엄청 나거든요. 그런 제 다리를 보는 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저는. 그래서 이런 압박 스타킹도 계속 신는 건데, 아무튼 그런 용도로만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저만, 아마 저만의 경험은 아닐 것 같은데 압박 스타킹이 어쨌거나 막 부으려는 그 다리를 조여주고 있는 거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저녁에 벗어보면 이쪽 정강이 라인이나 여기 뭐 안쪽으로 해갖고 멍이 들어있어요. 부분 부분 몇 군데 안에서 혈관이 <laughs> 터져서 이렇게 멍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정강이가 그 정도로 멍이 드는 거면은 내가 부딪혔나 보다라는 걸 분명히 인지할 텐데 굳이 왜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멍이 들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심지어 살이 갑자기 확 찔 때도 허벅지에 점점점점점 이렇게 멍이 들거든요. 갑자기 확 살이 찔 때 저는. 그러니까 약간 살성에 따라서도 좀 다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멍이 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구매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진짜 좋아요. 검정 색깔 신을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나 혼자 있으면 주의 안 해도 돼요. 겨울철에는 각질들이 되게 많이 일어나잖아요. 아무리 때를 밀고 이렇게 바디로션까지 바르고 나서 이렇게 신어도 나중에 벗을 때 보면은 하얀 각질들이 이렇게 좀, 네, 이렇게 막 묻어나와서 막 이렇게 벗을 때 날려요. 그러니까 나 혼자만 상관없는데 뭐 어디 놀러 가서 제가 이것만 검정 색깔 신어보고 나머지는 다 살색으로 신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이런 각질들이 조금, 예, 일어나가지고 그게 보여요. 저는 저 혼자 벗으면서도 창피했어요. 아, 나 분명히 때 밀었는데 왜 이러지? 그래서 이거 의료용은 제가 어디서 샀는지 네이버 쇼핑으로 산 게 아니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이거 두 개는 병원에서 산 거고 이거 두 개는 제가 개인적으로 인터넷에서 구매를 한 거였습니다. 어쨌거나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편한 거, 신축성 있는 걸로 후기글을 충분히 찾아보시고 내 사이즈에 맞을지 너무 깎이지 않을지 그런 것도 조금 후기 잘 찾아보시고 사이즈표도 잘 보시고 그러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겨울에 신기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양말 신고 바지만 신으면은 사실 세미부츠나 일반 그 일자 바지 종아리 시리거든요. 근데 이거 신고 양말 신으면 종아리 안 시려워요. 허벅지가 시릴 뿐. 근데 사실 뭐 말씀드리고 나니까 별로 뭐 별거 없는 것 같네요. 아무튼 그런, 그렇게 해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계속 저는 착용을 할 예정이에요. 어, 근데 제가 붓기를 한번 해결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 시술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이거 한, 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확신하는데 어떤 병원에서 그 시술을 받고 갑자기 붓기가 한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준 거예요. 이런 적이 없는데. 이런 적이 없는데 붓기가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줄었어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진짜로. 그거 시술 받고 몇 개월 동안은 그래서 되게 편했어요, 좀. 제가 한번 시술 받는 거를 아마 영상이 짧, 짧게 올라간 게 있을 거예요. 음, 그때 당시 받았었는데 저는 그걸 다시 한번 받아볼까 봐요. 그다 그거 너무 받을 때 조금 힘들긴 하지만 붓기에 효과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더 받아보려고요. 아, 혹시 수술이나 시술 관련해서는 제가 뭐 병원을 오픈하거나 이렇게 하기는 조금 네, 어렵고요. 어, 저 붓기 쑥 빠지면 나름 얇거든요. 그렇게 두껍지 않은데 붓기 진짜 심할 때 저 한 이 인치 늘어나요. 보세요. 이 인치면 사 센티미터가 넘는 거예요, 여러분. 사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러면은 진짜 바지 입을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압박스타킹 신는 거예요. 더 이상 안 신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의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